여러분, 요즘 잠은 잤는데 아침부터 무겁고 지칠 때가 있잖아요. 커피로 버티는 하루가 반복되고 쉬어도 회복이 안 되는 느낌. 이럴 땐 그냥 피곤해서가 아니라 몸에 필요한 영양이 부족해졌다는 신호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요즘은 제가 꾸준하게 챙기고 있는 종근당 이뮨 듀오 마그네슘 샷부터 이야기해볼게요. 20대는 밤새 하루 이틀이면 회복됐는데 30대 들어서니까 피로가 쌓인 채 계속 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생활 리듬이 깨지거나 피곤한데 깊은 잠을 못 잘 때 이럴수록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 소모가 더 빨라진다고 마그네슘 다들 한번 챙겨보셨죠? 대부분 알약이나 캡슐이다 보니까 물 없으면 못 먹고 속 불편할까봐 못 먹고 미루게 되고 바쁠 땐 결국 건너뛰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꾸준히 먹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선택한 게 바로 액상 타입의 마그네슘이에요. 물 없이 바로 섭취가 가능하고 가방에 꺼내서 바로 한 병. 이건 장소와 시간에 상관없이 가능해요.
단순히 편한 게 아니라 꾸준히 챙길 수 있는 루틴이 되는 방식이더라고요.
그 중에서도 종근당 이뮨 듀오 마그네슘은 구성 때문이에요. 마그네슘 하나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마그네슘, 아연, 셀렌, 홍경천 추출물, 비타민 B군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30대 컨디션 관리에 필요한 성분들이 한 병에 다 들어있어요. 보통은 마그네슘 따로, 비타민 따로, 면역 관리 또 챙겨야 되는데 이건 하루 한 병으로 정리가 되니까 생각보다 훨씬 현실적인 루틴이에요. 마그네슘은 신경이 예민해졌거나 근육이 뻐근할 때 도움이 되고 아연이나 셀렌은 면역 기능 유지에 필요하고 홍경천 추출물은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잖아요.
30대를 위한 완벽한 구성 성분으로 되어 있어요.
라 영양제 특유의 쓴맛이 없어서 음료처럼 마실 수 있어서 처음 드시는 분들도 거부감이 거의 없을 거예요. 이렇게 뚜껑을 열고 바로 한 병, 물도 필요 없고 준비 과정도 없고 진짜 딱 좋아요. 아, 오늘은 나를 좀 챙겼다는 안정감이 되게 커져요. 그리고 이 작은 루틴들이 컨디션을 만들더라고요. 이건 그냥 영양제가 아니라 요즘 제가 하고 있는 건강 비밀 루틴이에요. 바쁜 30대 무리하지 않고 현실적으로 예전엔 몸이 괜찮아질 때까지 기다렸다면 지금은 괜찮을 때 챙겨요. 30대가 되니까 관리의 기준이 바뀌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이게 요즘 제 루틴이에요. 액상 타입의 마그네슘을 찾고 있다면 종근당 이뮨 듀오 마그네슘 샷을 추천드릴게요.
마시는 마그네슘을 찾고 있는 분들에게 강강강강추해드립니다.